여러분, 도미노 아시죠? 작은 거 하나가 툭 쓰러지면 거대한 연쇄 반응이 일어나잖아요. 지금 기술 세상에서 딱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소프트웨어의 발전이라는 첫 번째 도미노가 쓰러지면서 경제와 사회 전체가 흔들리고 있거든요. 오늘 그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.
자, 화면에 뜬 이 숫자, 8억. 이게 뭘까요? 그냥 큰 숫자가 아니에요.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변화가 얼마나 거대한지를 보여주는 일종의 예고편 같은 겁니다.
이게 바로 삼성이 2026년까지, 그러니까 딱 2년 안에 8억 대나 되는 기기에 최첨단 AI를 넣겠다는 계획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AI는 뭐 특별한 기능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매일 쓰는 모든 기기에 기본으로 들어가는 뭐랄까 공기 같은 존재가 된다는 거죠. 새로운 표준이 되고 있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모든 것의 시작, 그 첫 번째 도미노는 과연 뭘까요? 바로 AI의 두뇌, 그러니까 소프트웨어가 어마어마하게 똑똑해졌다는 겁니다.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됐어요.
요즘 나오는 AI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에요. 예를 들어 구글의 제미나이 3, 이건 뭐 거의 박사급 성능을 보여주고요. 오픈 AI의 GPT-5는 더 재밌어요. 한 명이 모든 걸 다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전문 모델들이 팀을 이뤄서 특정 작업에 가장 잘 맞는 녀석이 딱 나서는 그런 시스템 구조라는 거죠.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이제 AI는 그냥 혼자 똑똑한 챗봇이 아니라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뭉친 드림팀이 됐다는 겁니다.
그 성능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이 차트를 보면 바로 감이 와요. 노란색이 GPT-5, 보라색이 GPT-4인데 와, 보세요. 임상 진단이나 연구자료 만드는 것처럼 정말 전문적인 분야에서 성능 격차가 엄청나죠. 이건 그냥 조금 좋아진 수준이 아니라 아예 급이 달라졌다는 걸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
전문가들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. 니코시아 대학의 한 교수는 GPT-5가 그냥 업데이트가 아니라 창의성이나 추론 능력에서 질적인 도약을 이뤄냈다고 딱 잘라 말했어요. 그만큼 엄청난 돌파구라는 거죠.
자, 그런데 말이죠. 이렇게 똑똑해진 두뇌를 돌리려면 이걸 받쳐줄 엔진도 장난이 아니어야겠죠? 당연한 얘기지만 이 소프트웨어의 도약이 바로 다음 도미노를 밀어버립니다.
바로 두 번째 도미노, 하드웨어입니다. 이 괴물 같은 AI 모델들을 실제로 돌리려면 어마어마한 하드웨어가 필요하거든요.
그리고 그 혁명의 심장에는 바로 이 녀석, 엔비디아의 블랙웰 칩이 있습니다. 이건 그냥 GPU가 아니에요. 생성형 AI만을 위해 태어난 칩인데 안에 트랜지스터가 무려 2080억 개나 들어있는 듀얼 칩 구조래요. 정말 상상이 안 가는 숫자죠?
그러다 보니까 이걸 사려는 사람들이 줄을 선 거죠. 수요가 얼마나 폭발적인지 2025년에 만들 물량 전체가 벌써 다 팔렸대요.
지금 전 세계가 얼마나 AI 인프라 구축에 사활을 걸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. 자, 그럼 또 궁금해지죠. 이렇게 어마어마한 기술이랑 하드웨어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그 천문학적인 돈, 대체 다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
네, 세 번째 도미노는 바로 돈입니다. 이 AI 군비 경쟁에 쏟아부어지고 있는 그 어마어마한 자본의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죠.
6,020억 달러. 우리 돈으로 하면 계산도 잘 안 되네요. 이게 뭐냐면요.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세계 최고 tech 기업 5개가 2026년 딱 한 해에만 AI 인프라에 쏟아붓겠다고 한 돈입니다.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액수죠. 돈을 어떻게 마련하는지도 되게 흥미로운데요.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. tech 기업들이 AI에 투자하려고 빚을 내는 규모가 그야말로 수직 상승하고 있죠. 2025년 전망치는 정말 폭발적입니다.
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단순히 돈을 많이 빌린다는 게 아니에요. 지금까지는 이 거대 기업들이 자기들이 번 돈으로 회사를 키워왔거든요. 근데 이제는 그 방식에서 벗어나서 아예 전 세계 금융 시장에서 돈을 빌려 쓰는 걸 당연하게 여기는 방식으로 비즈니스 모델의 판 자체를 바꾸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도미노입니다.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직접적으로 와닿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네요. 이 AI 경쟁이 결국 우리의 일자리와 회사라는 조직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3만 명. 이게 무슨 숫자냐면 아마존이라는 회사 딱 한 군데서 최근에 줄인 사무직, 기술직 직원 수예요. 인력 시장이 변한다는 말이 그냥 막연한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로 우리 앞에 나타난 거죠.
그럼 왜 잘랐을까요? 아마존 CEO가 직접 얘기했어요. 이건 속도와 실행력 때문이라고요. 그러니까 단순히 돈 아끼려고 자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회사를 더 빠르고 더 AI 중심으로 만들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라는 거죠.
메시지는 아주 분명합니다. 기업들의 목표는 이거예요. 더 적은 사람으로 더 많은 기술을 써서 더 높은 성과를 내는 그런 날렵한 조직. AI에 쏟아붓는 그 막대한 투자가 결국 우리 고용시장의 지형을 바꾸고 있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네 개의 도미노가 어떻게 착착 쓰러지는지 보셨죠? 소프트웨어에서 하드웨어로, 그리고 돈으로, 마지막으로 사람까지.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이 모든 변화의 속도가 우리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빠르다는 겁니다.
이 타임라인 한번 보세요. 구글 제미나이 모델이 나온 걸 보면요. 불과 2년 사이에 1에서 3까지 나왔어요. 기술 발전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다는 게 눈에 보이죠. 정말 숨이 턱 막힐 정도의 속도입니다.
네, 소프트웨어의 엄청난 발전이 하드웨어 경쟁을 불붙이고 여기에 천문학적인 돈이 몰리면서 결국 우리가 일하는 방식까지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. 새로운 시대는 이미 시작됐어요, 여러분.
과연 우리는, 그리고 나는 이 다음에 올 거대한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?